안녕하세요. 자, 오늘은 이렇게 칠 톤짜리 삼 단 마스트 되어 있는 칠 톤짜리 두산지게차 가지고 와봤습니다. 자, 이천십구 년식입니다. 이천십구 년식 풀옵션 삼 단 마스트 칠 톤 지게차입니다. 자, 덧발은 일단 끼워 드릴 거고요. 상태가 아주 괜찮습니다. 마스트 베어링 괜찮고 마스트 상태도 아주 괜찮습니다. 붐대, 투붐 흰데 없고요. 톱판도 흰데 없고 깨끗하죠? 깨끗합니다. <clears throat> 깔끔합니다. 디 칠십 에스 칠 사천오백오, 사천오백오십 깨끗합니다. 아주 관리를 아주 잘 했어요, 전 주인분이. 자, 이렇게 깨끗하고요. 유리 깨진 데도 없고 오천백오십구 시간 지나가고 있습니다. 시야는 투붐이라 아주 시야 확보가 아주 좋네요. 후방카메라 잘 나오고요. 레바 다섯 개짜리 사이드 시프트입니다. 이거는 사이드 시프트 레바 다섯 개짜리 깨끗하죠? 상태가 아주 기가 막힙니다. 조향도 아주 부드럽고요. 아주 좋습니다. 마스트 상태도 아주 좋습니다. 사 점 오 미터. 이제 요거는 틸트, 틸트 아주 잘 되고요.
잘 되고, 이제 요거는 이제 요거는 이제 세 번째, 네 번째는 밖에 움직이는 편개자동발. 그리고 이제 요거는 요거는 사이드 싸이드쉬프트 같이 갑니다. 이렇게 발이 같이 움직입니다. 같이 잘 움직이죠. 이게 영업용 하시는 분들은 레버 다섯 개짜리 있는 게 정말 편합니다. 자, 이렇게 아주 좋어요. 좋아요, 아주. <clears throat> 자, 이렇게 해서 주행 영상은 마치겠습니다. 상태가 너무 좋아요. 십구 년식 가격만 맞으면은 바로 그냥 바로 가져가셔도 될 정도의 상태 좋은 A 플러스급 지게차. 삼 단 마스트 매물이 상당히 귀해요. 그래서 요거 괜찮으신 분은, 또 필요하신 분은, 영업용 하시는 분은 전화 빨빨 주시면 됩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자, 소개 영상 마치겠습니다. 상태 정말 좋아요. 그리고 이제 매장에 이렇게 오 톤, 뭐 팔 톤, 이십 년식 팔 톤, 뭐 칠 톤, 십구 년식, 뭐 십육, 십칠 년식 칠 톤 삼 단, 뭐 이 점 오 톤, 삼 톤, 그리고 저 삼 점 삼 톤은 이제 나갈 거고, 사 점 오 톤, 공팔, 공구, 십사 년식 있고, 자, 삼 단 마스트가 많습니다. 이십일 년식 삼 톤도 있고, 이제 삼 단 마스트가 좀 귀해서 요즘, 어, 삼 톤에 삼 단이 많이 안 들어오긴 하네요. 자, 이렇게 해서 필요하신 분은 매장에 전화 주시면 됩니다. 저한테 위에 번호로 전화를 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. 자, 보내드릴 때는 자, 누유 한 방울 없게끔 보내드리고, 어, 누유가 있더라도 좀만 기다려 주시면은 에이에스로 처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요 칠 톤짜리는 소개 영상 마치겠습니다. 어, 필요하신 지게차 있으시면은 언제든지 연락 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